행운 떴다. 행운 먹으러 가자. 오! 떴다 떴다 떴다. 자, 유튜브 여러분 hi WantuTV 책책 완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SOS RNG 가져와 봤고요. 이 SOS RNG 제가 또 엄청난 걸 뽑아왔습니다. 바로 혜성 뽑았습니다. 혜성. 혜성. 오, 혜성이랑 그리고 출혈 444분의 출혈도 얻었고요. 그리고 잭팟도 얻었습니다. 777분의 1로 확률로 얻을 수 있는 잭팟을 얻을 수 있더라고요. 물론 확률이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제일 중요한 건 달. 이 달이 밤에만 뜨는 건데 이번에 얻었어요. 달을 써봐야겠죠? 왜 달이 필요했냐면 달 건틀렛이 필요했거든요. 이제 달 건틀렛을 만들 수가 있다. 달 건틀렛이 있으면 대기시간, 뽑기 대기시간이 15% 감소하거든요. 제작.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달 건틀렛. 근데 건틀렛처럼 생기지가 않았어. 이것을 들고 있으면 뽑기 대기시간이 15% 감소한대요. 괜찮은 것 같죠, 여러분들? 한번 들어보자. 오, 좀 더 효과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행운 떴다. 행운 먹으러 가자. 오, 떴다 떴다 떴다. 빨간색 파란색 화면 마그네틱 장착해보자. 오, 이거 재료를 쓸 수 있거든요. 마그네틱 디아블로 분노. 로이스가 뽑은 횟수예요. 어디 써 있어요? 아, 여기 있구나. 469번 뽑았네. 완뚜님 퀘스트 따라오세요. 퀘스트 따라오세요. 그래, 퀘스트 한번 맛보자. 어, 아, 여기 퀘스트가 있네. 이런 친구가 있었구나. 300 롤스. 루비 아까 돌렸는데? 이게 그 퀘스트인가? 근데 저거 게임은 뭐 주는데? 루비 나왔다. 이러면 퀘스트 깨지나? 어, 퀘스트 깨지네. 와, 와, 화면이 하얘서 안 보여 잘. 와, 이거 뭐야. 2천만 분의 1 크로마틱 2명이나? 이 사람들 핵 쓴다. 옆에 내가 있어서 이제 얘들아 내 부하들이야. <laughs> 와, 이 사람은 도대체 몇 분의 1을 뽑은 거야? 게임을 얼마나 한 걸까요? 1500만 분의 1. 이 사람은 세상 운 다 썼겠다. <laughs> 세상 평생 운 다 썼겠네. 그리고 여러분들 도금을 모았더니 돈을 벌 수가 있더라고요. 근데 맨 밑에 이거 도금된 동전이 있더라고. 근데 도금을 뽑으면 이걸 사용하면 돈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. 160원, 260원, 360원, 460원, 560원. 생각보다 잘 주네요. 이렇게 해서 돈을 좀 모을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업적을 통해서도 모을 수 있긴 해요. 300. 뽑기를 더 하자. 확실히 뽑기가 좀 빨라진 건가? 달 건틀렛 생각보다 별론 것 같아요. 나만 그렇게 느끼냐? 행운이 더 좋은 것 같은데? 인정? 여러분들 행운이 더 좋죠? 이것을 들고 있으면 뽑기 대기 시간이 15% 감소하는데 체감상 체감이 잘 안 되는데?
뭐야 이건?
<laughs> 앞에 사람 떨어지는 거 웃기네 그냥. 이런 점프맵 그냥 쉽게 하는데. 퀘스트 깨왔어요. 이거 발렌타인 퀘스트라며? 발렌타인이랑 뭔 관계가 있는지 사실 잘 모르겠지만 발렌타인 퀘스트를 깼더니 돈을 주네요. 또 할 수 있나? 또 할 수 있네. 인벤 확인하라고? 있네. 신성 사랑이라고 주네요. 돈만 주는 줄 알았더니 32분의 1 리미티드. 와, 저기 뭐야. 저 사람 진짜 대단한데? 2세 250만 분의 1 버추얼? 버추얼 좀 이쁘네요. 저기 사람들 뭐했다. Aquatic 화염 400만 분의 1. 아케인 다크는 받고요. 오! 오, 설마 해가 뜨나? 뭐가 뜬 거야? <laughs> 뭐가 뜬 거야? 이미 있던 거였나봐. 이 사람 옆에 있으면 좋은 게 뜨지 않을까? 난 천사니까. <laughs> 이 사람 기운 좀 다 뺏어가야지. <laughs> 오! 떴다! 드디어! 햇님! 응, 무슨 떴던 거 또 떴어. 바닥에 코인 아니면 행운 포션, 스피드 포션이 있다고요? 그 거짓말 아니죠. 나 믿는다. 아니 근데 포션이 어떻게 생겼는데? 포션이면 보통 크게 보일 거 아니야. 인정? 돈을 땅바닥에서 팔 수가 있다니 여러분들 엄청난 일인데요? 돈을 땅바닥에서 얻을 수 있어. 이거 대박 사건 아닙니까? 오, 저기 있다. 포션 있다. 포션. 진짜 포션이 있네. 행운의 물약 한번 먹어보자. 행운의 물약. 에이? 60초? <laughs> 100% 증가. 행운 100% 증가? 얘들아 나 뜨겠다. 느낌 왔다. 점프하면서 하면 잘 되더라. 옆 사람 다 점프하더라. 1분 안에 해 뜬다. 오! 뜬다! 응, 쓰레기야. 자, <laughs> 오늘 로블록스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